여기 방탄이 된답니다, 이게.
열 수가 있어서
아, 이쪽으로는 또 총을 쏘고. 오! 얘가 뭐예요?
얘가 이제 성분 분석기입니다.
아, 폭발물에 대한 성분 분석기.
그렇습니다. 이제 의심물체를 이제 폭발물인지 아닌지를 확인시켜주는 장비입니다.
이것도 그 특수임무대에서 하는 장비죠? SDT.
이거는 저희는 이제 공병 EHCT라고 해서, 네.
SET는 다른
이게 뭐 화약이냐 아니냐를 보는 거예요.
무슨 화약인지도 분석해주는 그런 장비예요. 그리고 TNT 등 20가지의 폭약을 분석할 수 있어요.
아,
그리고 이제 폭발물이 아닐 시에 여기라고 아니라고 알려주는 거예요.
아, 이건 폭발물이 아니다. 지금 이거 같은 경우는 뭐예요?
이게 전자탐지기라고 이제 1번이랑 2번 모드가 있는데, 그 1번이 이제 기계식이라고 심장박동 이런 거 크게 들리게 해주는 거고, 2번이 이제 전자식이라고 이제 시한폭탄 같은 걸 구분하려고 만든
예, 예,
지금 이 휴대폰이 만약에 폭발물이라고 하면은 떼면은 안 들리고 가까이 가게 되면은 이렇게 디지털 식일 시에는 이제 삐삐삐삐 소리까지 감지가 돼서 저희가 이제 안에 디지털식
폭발물이 있다.
네, 그렇게 해서 이걸 탐지해주는 장비.
그 시한폭탄 이렇게 시간 카운트 돼가지고 터지게끔 하는 그런 거를 분석하는 거네.
네, 네,
이건 뭐예요? 지뢰 탐지기인가?
네, 이게
지뢰 추입니다.
제가 한번 해봐도 될까요?
네,
여기 저 좀 찍어주세요. 저 좀.
이게 지금 계속 반응이 일어나고 있다는.
오, 땅속에 뭐가, 야, 뭐가 있어. 이거 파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일로 갔네. 일로, 일로, 일로. 야.
지금 이 장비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이제 휴대용 엑스레이 촬영기라고 해서 지금 여기 화면에 보이듯이 이제 의심물체 내부에 어떤 회로가 들어있는지 또는 폭약 그리고 다른 그런 유사한 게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할 때 사용하는 장비.
아. 그러니까 개봉하지 않고, 그러니까 비파괴 내지는 뭐 투과식으로 해가지고 하는 거네.
네, 개봉하지 않고 저희 네,
여러분들 이런 해병대가 이런 장비를 쓰다니, 야, 좋아졌네.
네.
어? 공병부대에서 사용을 한답니다. 여기는 뭐예요? 아, 이거 화생방?
네, 저희 화생방 부대
얘네들은 계측기 같은데?
여기부터 이제 화학, 여기 세 개가 화학 장비고, 그다음에 여기 두 개가 생물학 이제 탐지 장비, 여기 두 개가 방사능 장비, 그리고 요 앞에가 이제 방폭 텐트라고 해서 폭발물을 덮는
예. 생물. 아, 예.
텐트.
그래서 이제 가운데가 꼭 뚫려져 있고 이렇게 덮어 놓는 거구나.
이걸 닫고 요 틈으로 이제 장비를 집어넣어서 측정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 안에서 텐트처럼 쓰면은 죽습니다. 이거 엄청 두껍네. 삼중재질. 모르겠어요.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화학 장비가 나온 게 있나?
화학 그 무기 사용 사례가 있.
있어요.
예, 러우 전쟁에도 있었고.
우크라이나에서. 그러면 이거는 어디서 어느 부대에서 하는 거예요? 여기는 공병에서 했고, 화생방
저희 화생방지원대 CRST 팀 대테러 팀.
대테러팀. 부여단에만 있는 화생방.
작년 기준으로 해도 실제 출동 2회 나갔다 왔고, 뭐 이렇게 경찰이나 이런데 우편 테러 뭐 이런 거 있을 때도 저희가 나가고.
아, 그러면 해병대는 유일하게 있는 거네.
유일하게.
이런 거 뭐 군사 기밀 이런 거 아니잖아.
<laughs> 뭐 그런 축대
일단은 해병대가 이렇게 발전을 했다고 합니다. 오케이. 잘 봤습니다. 이것도 장비구나. 이거는, 아, 60mm 박격포. 야, 이거 6.25 때 쓰던 거 아닌가요? 그죠? 지금도 쓰잖아, 왜? 우리 보병에서 60mm. 야, 옛 추억 아마 나실 겁니다. 유튜브 같은 데 보면은 들어갔다가 여기 앞에 톡 떨어지는 경우 있잖아. 짤 그런 거. 그럴 때 그게 터져요, 안 터져요? 불발 나면. 터지지는 않고 그거를 대처하는 절차는 따로 매뉴얼이 있고, 매뉴얼대로 하고.
예, 매뉴얼.
60mm 박격포입니다. 예.
이게 81mm.
81mm. 네, 아, 반갑습니다. 우리 후배님들. 얼굴은 안 나오게. 이거는 포판 무게가 어떻게 돼요? 14kg. 이게 그 화기중대 화력이잖아.
맞습니다.
우리 화기 출신 여러분들 이거 많이 해보셨죠?
맞습니다.
아, 진짜. 그러면 이것도, 이거 포신 따로 하고 포판 따로 하고 다리도 따로 다니는 거예요?
맞습니다.
이것도 6.25 때 쓰던 거 아니야?
맞습니다.
아, 이거는 신형이에요, 신형?
신형이 나온.
역시.
신형으로도 기존의 가늠자랑 똑같이 착용해서 사격했었는데 이번에 신형으로 전자장비가 들어오면서 관측에서 그 타겟 좌표를 불러주면은 사격지도에서 저희한테 값을 보내줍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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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값을 이 운용 전시기에
여기다가 입력을 하는 거구나.
예, 맞습니다.
이렇게 보고서 이렇게 안 하고,
예, 이제 전자로 다 되어 있어가지고
저 입력하는 애가 얘구나.
예, 맞습니다.
옛날에 이걸로 썼었고.
예, 뭐요?
맞아요, 맞아요.
비가 오거나 아니면은 전자장비 사용을 못할 때는 기존에 썼던 가늠자랑 겨냥대로 사격하곤 합니다.
네. 아, 이게 안 될 때는.
예, 맞습니다.
오케이. 고생하십시오.
네. 그럼 이거는 몇 명 타는 거야? 4명 타고. 여기다 제가 현궁이에요. 현궁. 야, 소형 전술 차량입니다. 험비 닮았어요. 이거 방탄 돼요? 여기 방탄이 된답니다, 이게. 와. 그 미군들 아프가니스탄 전쟁에서 막 총알 막 날라오는 그런 거 있었잖아, 왜. 날라오는데 맞으면서 이거 끌고서 돌파해 나가는.
열 수가 있어서 여기서 소총 쏠 수.
아, 이쪽으로는 또 총을 쏘고.
이거를 넣어서
오!
여기로 소총을 그냥 총만.
아, 총만. 아, 총만. 야, 좋습니다. 제가 한번 올라가 봐도 됩니까? 해병대가 장비가 더 좋아져야 돼. 더 좋아져야 돼. 이거는 안 찍고, 저기에 화면에 나오면서 뭘 감지하는 거야?
그렇습니다. 이게 만약에 저희가 들어갈 수 없는 지역, 그런데 뭐가 있는지 모르지 않습니까? 공기 중에. 그래서 저희가 다 있습니다. 유해 물질이. 그래서 저걸 드래그해서 원하는 영역을 딱 설정해 놓으면 여기 헤드에서 그걸 다 탐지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 그 어떤 물질이 있는지 화면 좌측에 보면 저기 표에 다 뜹니다. 를 찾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주로 탐지하는 게 대상이 뭐예요?
이게 유해 물질이 좀 많아가지고 이게 거의 다 할 수 있다고. 요 저희 이제 대테러 팀입니다.
아, 데트로티?
대테러. 그렇습니다. 제가 딱 작전할 때만 입는.
멋있어.